저쪽에 또 오른발 찍고. 확실히 찍어.
그 위에, 위에, 위에 홀도 잡아. 손 쭉 뻗어서. 어.
열두 시에 손 좋아.
킥딱, 킥딱. 천천히.
발 좋다.
거기서 이제 밑에서 어디 잡아갖고 올라갈 거 생각해갖고 올라가 봐.
한참 쉬어도 되니까.
음, 많이 쉬어, 많이. 올라가 봐, 당기면서. 다리를 힘줘야지, 다리에다.
왼발 확실히 찍고.
음, 두 손 다 놓고 털어도 돼.
손 놓고 쉬어.
이상한 데로 갔나 봐.
두 손 다 놔. 그쵸.
어.
힘 안 줘도 돼. 다리도 힘들면 다리도 털고.
<laughs> 손 놓고 쉬어, 손 놓고.
응. 편하게 쉬어, 편하게. 수고하셨어요, 형님.
멋있어. 이상한 데로 내 데트클립인데?
나를 보는 것 같아, 나를. <laughs>
왼쪽에 손 좋다. 튀어나온 거.
힘 주고, 다리 힘 주고.
손 원해봐.
나이스.
좋았어.
아.
오른쪽에 홀드 있는데. 어.
볼, 볼트 조금 더 올라가서 가도 되고. 그 직도로 옆에 보면 있거든. 거기 붙어봐. 왼쪽으로. 어, 다, 다 놓고 쉬어도 된다니까.
발도 털어.
음, 발도 털어.
<laughs>
아니야, 다 털어. 편안하게, 편하게 지나니까. 그리고 발을 쭉쭉 펴. 위에. 어, 위에 머리 조금 더 위에 쭉, 손 쭉 뻗대봐. 왼발, 왼발에 힘 주고 쭉 일어서봐. 더. 그러면. 아이, 오른발, 오른발, 미안해. <laughs>
너 씨, 제대로 안 해?
오른발.
야,
오른발 위에 쭉 일어서면 잡힐 거야.
올라가는 사람은 올라가면서 다 긴장해서 그런다 치더라도. 야.
미안해.
손 찾았어?
위에 쭉 뻗대봐, 그냥 쭉. 만세. 만세, 거기 쭉. 손 딱 집어봐, 그러면 딱 집힐 거야. 왼손이든 오른손이든. 잡기 편한 걸로. 또 만세, 만세 하고 딱 잡아봐. 잡히지? 그렇지. 이제 다리 또,
오른발, 오른발 가고.
거기서 또 일어서 오른발 힘주고 또 만세. <laughs>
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. 죽어도 안 떨어져. 어.
어.
살아도 안 떨어져.
저기 오른쪽에 또 좋다. 발, 발 가서.
우와. 또 다리 나가고, 손 잡고 다리 나가고, 또 다리에 힘줘서 올라서면서 또 볼도 잡고. 자, 또 왼발 힘주고 또 일어서봐. 그러면 만세하면 또 잡혀. 왼발에 힘주고 일어서봐. 쭉. 그리고 머리 위에 쭉 뻗대. 잡히지? 잡혔지? 그러면 거기 일어서 무릎 펴야지.
발 보내. 잡혔으면 발, 발 높여.
잘했어. 별로 안 남았어. 쭉 다리 힘줘. Yes, 그런, 그런 식으로 하면 돼. 왼발식으로.
조금만 더 일어나.
어, 조금만 더, 또, 또 만세 해봐. 또 잡혀. 만세.
왼쪽에 있잖아, 왼쪽에.
어.
그쪽으로 만세해봐. 어.
다리 밑으로 들어가. 자, 힘주고 일어서봐. 괜찮아, 안 떨어지니까. 아, 그럼 손 털어. 손 쉬고. 밑에 봐도 상관.